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주님 앞에 찬양하겠습니다. 세상은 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은 들리고 사람들 주를 떠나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나라는 영원히 쇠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해. 아멘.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오늘 제목 말씀은 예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경주입니다. 우리 인생은 달리기 경주와 같습니다. 좋은 경기를 하기 위하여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며 믿음의 경주를 잘해야 승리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살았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1절을 보면 이러므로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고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름같이 둘러싼 많은 증인들이란 성경을 보면 모든 것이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모세, 다윗 모두가 예수님의 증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새롭게 하소서 간증을 들어보면 모두가 예수님을 만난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삶 속에는 반드시 역사하는 힘이 크다는 말씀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증거하기를 영에 속한 사람이 되어 세상을 바라보며 낙심하지 말고 오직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경주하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본문 1절 하반절을 보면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 놓여진 신앙의 달리기 경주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마라톤 경주와 같습니다. 마라톤 경주는 장시간을 하기 때문에 인내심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앞에 무거운 짐과 얽매이기 쉬운 죄성을 끊어버려야 빨리 달릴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달릴 수 있는 것, 그것은 바로 우리의 죄성 무거운 짐들을 다 벗어버리고 가볍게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달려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달려가야 승리할 수 있기 때문에 인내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살면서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나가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디모데전서 6장 11절을 보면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일꾼 삼으신 우리 하나님의 뜻을 세우기 위하여 우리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야 됩니다. 영적인 전쟁이 우리에게 놓여져 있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쟁취하기 위하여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하늘의 군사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영생을 취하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영원히 사는 인생의 삶, 이것은 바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잘 싸워야 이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싸우지 않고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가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우리의 목적지를 이루기까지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바라보며 믿음의 경주를 잘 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승리하기 위하여 오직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푯대를 향하여 사도 바울과 같이 달려가야 됩니다. 빌립보서 3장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빌립보서 3장 7절을 보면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내게 무엇이든지 유익하던 것을 그리스도 예수님을 위하여 다 해로 여겼다고 말하고 있어요. 8절을 보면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이 말씀에 집중을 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것을 해로 여기고 오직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만이 나에게 가장 고상한 지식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 배설물로 여겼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모든 것을 다 버리고 해로 여기고 배설물로 여긴 것은 바로 그리스도를 얻는 축복의 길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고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생명의 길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10절을 보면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서 부활의 권능을 고난에 참여하고 알기를 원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죽을 때에 반드시 살아나는 놀라운 역설적인 진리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11절 보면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어떻게 해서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부활의 새 생명을 부여잡고 살기를 위해서 나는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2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예수 그리스도께 잡혀버렸어요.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잡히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나는 율법에 나온 것이 아니라 나는 성령의 은혜 가운데 은혜의 법, 믿음의 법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사로잡고 다시 믿음으로 계속 질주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돼요. 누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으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권능을 알고자 스스로 믿음으로 죽는 훈련을 했다는 것입니다. 죽고자 하는 자에 살 수가 있다는 진리를 우리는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13절을 보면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굉장히 겸손한 말이에요. 오직 한 일 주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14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푯대를 향하여, 푯대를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목적지를 달성하기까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을 바로 해야 됩니다. 믿음의 경주, 신앙의 달리기 경주를 잘하기 위해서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달려갈 수 있는 믿음의 자세를 갖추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아멘. 믿음을 가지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어떤 일이 우리 생각과 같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생각하라. 오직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6절을 보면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리라. 아멘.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 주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났지? 내가 잘못 가고 있는 건 아닐까? 인생의 신앙의 달리기 경주에서 내가 잘못 가고 있는 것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저에게도 이 말씀을 주셨어요. 내가 어디에게 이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나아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계속 너의 생각과 같지 않을지라도 계속 믿음으로 달려가기를 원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각과 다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의 상을 얻기 위하여 계속 믿음으로 진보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모델로 삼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고 믿음으로 끝까지 달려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본문 2절을 보면 믿음의 주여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만을 모델로 삼고 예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면 문제가 되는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다 이기며 세상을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승리하며 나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보세요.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 그분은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바라본다는 것은 시선을 집중시킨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선을 집중시킨다는 말은 다른 것을 포기하고 오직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경주를 잘하기 위하여 오직 주님, 오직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인내하며 달려가야 됩니다. 우리 주님을 보면 십자가의 고통을 당한 다음에 반드시 온 인류를 살리는 기쁨의 역사가 있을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십자가의 고통을 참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은 우리 인생을 온전하게 해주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과 모진 고통을 당하며 부끄럽게 여기지 않았어요. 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먼저 부활의 영광을 차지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참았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오늘의 고통과 환난을 이겨내지 못하면 내일의 행복을 누릴 수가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이 곧 행복한 길이며 생명의 길이며 지름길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고통을 참고 인내하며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야 되는 것입니다. 본문 2절 하반절을 보면 우리 주님은 십자가의 모든 고통을 참으셨기 때문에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의 뜻을 생각하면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며 말로 못할 괴로움과 수난과 수치심이 있었지만 인간적인 생각을 다 버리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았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십자가에서 다 내려놓고 마음을 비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존심, 이기심, 욕심, 탐심, 교만을 다 십자가에 죽어야 되는 영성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지신 십자가의 죽음은 영광스러운 죽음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죽기까지 복종했기 때문에 하늘의 영광의 보좌에 앉으시고 역사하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죽으심으로 다시 살아나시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16장 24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16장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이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 마태복음 16장 24절. 마태복음 16장 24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부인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고난과 고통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영적인 훈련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을 것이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그리고 더 좋은 말씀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자가의 짐을 지는 자들에게 행한 대로 상급을 부어주시고 십자가의 고난은 희생이지만 우리에게 능력으로 축복으로 역사해 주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온 인류가 그 앞에 무릎을 꿇게 하시고 하늘 보좌에 앉으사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든 문제가 풀어지고 열려지고 치유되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계속해서 오늘날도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은 낙심한 인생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며 소망을 주시고 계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3절을 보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히브리서 12장 3절을 보겠습니다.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아멘. 예수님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십자가의 고통을 참고 인내하신 주님을 생각하며 우리도 인내하기를 원하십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의 인생길의 모델은 오직 예수님뿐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수많은 역경과 환난 속에 낙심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는 것은 큰 위로와 능력이며 축복의 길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깨닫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생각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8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8절을 보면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내가 전한 복음, 복음의 능력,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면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 매이지 아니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되어 우리의 삶 속에 그대로 역사해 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분명히 일어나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1절을 보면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아멘. 디모데후서 2장 11절 보세요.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래요. 아멘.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고난과 연단과 고통이 있을 때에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역사예요. 주님과 함께 죽었으면 또다시 살아나는 부활의 영광을 차지할 수 있는 일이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12절을 보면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할 것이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왕군의 권세를 가지신 것 같이, 하늘의 권세를 가지신 것 같이 왕노릇하는 놀라운 역사가 참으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은혜 속에서 죽고자 하는 자에게 사는 역사가 일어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구원을 펼치기 위하여 죽으면 살아난다는 십자가의 진리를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인생의 삶 속에서 어렵고 힘이 들수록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당하신 고난을 생각해봐라. 그리고 기억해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베드로전서 4장을 찾아보세요. 베드로전서 4장. 베드로전서 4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우리 예수님께서 얼마나 십자가에서 고통을 받으셨어요. 죽음을 담보로 내놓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아멘. 우리는 예수님을 생각하면 어떠한 고난과 고통이 있어도 참고 승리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아멘. 여기서 우리는 믿음이 생겨나요. 여기서 우리는 세상을 이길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강하고 담대한 믿음은 예수님을 생각하는 그 마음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는 자는 죄를 그쳤습니다. 아멘. 아까 히브리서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무거운 짐과 죄성을 끊어버리고 이랬잖아요. 왜? 우리의 인생에 놓여진 믿음의 경주 달리기를 잘하기 위해서, 영적 전쟁에 승리하기 위해서, 최후 승리의 면류관을 갖기까지 무거운 죄성을 끊어버리라고 말씀하셨듯이, 왜 우리의 고난을 통해서 죄를 그쳤다고 말하고 있어요. 다시는 그런 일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내가 세상을 살면서 수많은 고난과 연단이 있을 때에 내가 가지고 예수님보다도 더 좋아하는 그런 죄성, 세상적인 것들을 다 끊어버리게 하셨더라고요. 그것은 내가 끊으려고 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고통을 줌으로 내가 스스로 끊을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들은 세상을 좋아하게 돼 있어요. 세상에 좋은 것들을 끊지 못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고난을 주심으로 내가 좋아하던 것을 다 끊어버릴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나는 굉장히 감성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분위기를 좋아해요. 카페에서 차도 마시고 꽃도 좋아하고 분위기도 좋아하고 세상적인 것을 좋아하는 것들이 많이 있었는데, 고난과 고통을 받으면서 그 모든 세상적인 것을 다 사도 바울과 같이 배설물로 여겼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의 고난 가운데 참여함으로, 그리스도의 고난을 받음으로 그 죄, 모든 죄악성을 끊어버리고 무거운 짐을 벗어 던져버리고 오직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달려갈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난을 받은 자는 그 죄를 그쳤으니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아멘. 여기서 우리는 잘 생각해야 돼요. 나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 나는 왜 이렇게 내 마음대로 안 되지? 내가 기도를 하고 있는데도 응답이 되지 않는 것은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런 게 있어요. 어떤 목사님이 많은 사람 앞에서 이렇게 나서기를 좋아하고 그렇게 영광을 받기를 좋아하시는 목사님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아시고 계속 그 목사님에게 교회를 세우지 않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잘해서, 내가 잘나서 하기 때문에, 내가 모든 것에 잘한다는 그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계속 바리케이트를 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잘난 것, 내가 잘할 수 있는 것은 다 벗어 던져 버리고 주님의 은혜로 믿음으로 잘할 수 있는 것, 이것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나아가는 축복의 삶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남은 때를 잘 살기 위해서 우리는 모든 것을 버릴 수 있어야 돼요. 배설물로 여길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4장 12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불시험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다. 이 땅의 모든 것을 다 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단하시고 하시는 것은 바로 우리를 더 아름답게 다듬어가는 것입니다. 예수의 사람으로 길들이는 영적인 훈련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13절을 보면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아멘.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이것은 바로 영적으로 영성이 깊은 자들이 이 말씀이 우리의 귀에 마음에 새겨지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성장할수록 이 말씀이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져요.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것은 굉장한 영적으로 성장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적 성숙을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이해할 수가 없을 거예요. 고난당할 때는. 그렇지만 고난을 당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에 속한 사람이 되면은 이 말씀이 믿어져요. 오히려 감사로 여기게 되는 것입니다. 14절을 보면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아멘. 이렇게 영적으로 깨달아야 돼요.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래요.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아멘.
하나님의 영이 우리 머리 위에 임하셔서 복 있는 생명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지신 십자가를 생각하며 참을 때 영광의 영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 아무 조건도 없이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하늘에 들어가는 문을, 생명의 문을 열어 놓으셨습니다. 왜냐하면 히브리서 10장 19절 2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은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이에요. 예수 보혈의 피가 흐름으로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 곧 그의 육체니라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하늘의 문을 열어놓으시고 우리의 인생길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오늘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하늘문을 열어놓으셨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늘의 축복의 문이 열리게 돼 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만을 따라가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십자가는 자기를 부인하는 희생의 삶이에요. 십자가는 자기를 부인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죽기까지 순종하는 삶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히브리서 3장 1절을 보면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예수님을 기억하라. 그러므로 함께 하늘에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해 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자가를 지기 위하여 고난을 당하신 주의 십자가를 깊이 생각하고 고난을 고마워할 수 있는 성숙한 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세상에서 승리하기 위하여 인생의 목표 설정을 바로하고 오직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며 최후 승리하는 그날까지 힘차게 달려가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 십자가를 붙들고 최고의 은혜 속에서 최고의 목적지까지 달성하며 풍성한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음의 산 증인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